아빠, 오늘은 뭐 먹나요?
오늘은 인스타 감성의 요리를 할 거란다.
엥, 인스타요? 아빠 인스타 없잖아요.
실은 유튜브에서 봤단다.
당신 때는 천리안, 하이텔, 나우누리 아닌가요?
맞아요. 저도 그거 알아요. 코넷 아이디 쌈장. 유튜브에서 봤어요.
그래도 아빠 때는 싸이월드, 세이클럽, 다모임이었단다.
그래서 오늘 인스타 감성의 요리는 뭔가요?
새우튀김 덮밥이란다. 일본식 덮밥인데 에비동이라고도 하지.
에비, 동.
아들, 발음에 신경 써서 말하는 게 신상에 좋을 듯하구나. 먼저 재료 준비를 해보도록 하자. 쪽파는 마지막 고명으로 쓸 거라 잘게 송송 썰어주면 된단다. 양파는 4분의 1 정도면 충분하단다. 새우튀김을 시켜 먹으려고 하니 한 마리에 1,000원이 넘길래 20마리 그냥 flex 해버렸지.
아니, 잠깐. 저건 냉동새우잖아요.
아들, 언제 생새우 손질해서 튀김옷 입혀서 튀기고 그러니? 혼자 자취하는 분들도 퇴근 후 빠르고 쉽게 간단히 요리해먹고 쉬어야 하지 않겠니? 새우 한쪽 면에 식용유 발라주고 다시 뒤집어서 식용유를 발라주고 F에 뒤집어가며 5분씩 총 10분 돌려줘. 이제 양념을 만들 건데 간장 넣고 혼다시 또는 다시다 넣고 설탕 넣고 마늘 넣고 물 넣고 잘 섞어줘. 계란은 잘 섞어서 옆에 두고 달궈진 팬에 양념장과 양파를 넣고 양파가 반쯤 익었을 때 새우 올리고 계란 부어 살짝만 익힌 후 불을 끄고 밥 한 공기 그릇에 담아 그 위에 올려주면 요리는 끝이란다. 마지막으로 기호에 따라 통깨 후추 뿌려주면 된단다. 아지표 인스타 감성 새우튀김 덮밥 맛있게 먹어 아들.
잘 먹겠습니다, 아빠.